한 끗 차이로 서로 다른 효과가 있어요.
누구는 이것 쓰고 여드름에 효과 봤다. 또 누구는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 났다 등등.
해당 프랑스 더마 코스메틱사들에서는 조언하지도 효과가 많은 아벤느 시카플라스트 라인,
신통방통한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환해지는 느낌.
서로 다른 안내를 하고 있으니 정정히 집에 비상용으로 갖고 있으면 좋은
유리아쥬 배리어덤은 수두 후 생기는 흉터와 몇 년 동안 사용한 제 개인적인 사용감 함께 공유해 볼게요.
Bonjour, 안녕하세요 여러분, 붐붐이에요. 오늘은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여전히 인기 뿜뿜인 프랑스 약국 재생크림 아벤느, 라로슈포제, 유리아쥬 그리고 바이오더마까지 프랑스 약국 재생크림에 대한 영상이나 글들을 보면 조금씩은 다른 견해와 의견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누구는 이것 쓰고 여드름에 효과 봤다. 또 누구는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 났다 등등.
프랑스 재생크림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정작 이 제품들을 만드는 해당 프랑스 더마 코스메틱사들에서는 조언하지도 않은 사용법들이 인터넷에서 퍼지면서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프랑스 더마 코스메틱사들은 정작 자신들이 만든 재생크림을 어떻게 공홈에 안내하고 있고 조언하는지 알아보면서 사용 후 올 수 있는 부작용이나 트러블 등을 최소한으로 줄여보자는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터넷 교육들이 불규칙해서 영상을 규칙적으로 업로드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니 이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프랑스 재생크림에 대해 브랜드별로 정확히 알고 계시다면 안 보셔도 되는 영상이지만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상황에 어떤 제품을 발라야 하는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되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아벤느부터 시작해서 라로슈포제, 바이오더마, 유리아쥬 브랜드별로 알아볼게요. 필요한 제품만 보고 싶으시면 더보기란에 타임라인 걸어 놓을 테니 참고하시고요. 아벤느부터 보겠습니다. 신통방통한 효과가 많은 아벤느 시카플라스트 라인, 아벤느 시카플라스트 크림과 로시옹 드라이, 그리고 새로 출시된 젤 타입이 있는데 각자 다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아벤느 시칼파트 크림은 가족 전용 자극 케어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연과 구리, 미네랄 오일, 글리세린 등이 들어있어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위한 재생크림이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에는 권장하지 않고요. 일시적인 트러블에 바르는 정도? 저의 경우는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 트러블에 효과가 있었어요. 진정 효과가 탁월해서 레이저 시술 후, 영구 제모 시술 후나 건조함으로 생기는 심한 가려움증을 완화하는 효과. 특히 저는 이 제품을 비타민 A, 레티놀 크림 바르고 부작용 났을 때 효과를 봤어요. 붉은기 올라오고 막 화끈거릴 때 바르니까 효과가 좋더라고요. 아벤느 시카플라스트 크림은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 자극받은 피부를 위한 온가족 에스오에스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시카플라스트 로시옹 Asséchante Réparatrice. 이 제품은 제가 개인적으로 날씨가 더워지거나 여름에 자주 쓰는 제품인데요. 습진, 진물이 나는 피부의 가려움, 진정, 습한 피부를 건조하게 드라이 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아기 있으신 분들 알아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어른들도 여름에 덥고 땀나고 할 때 왜 살 겹치는 부위에 가렵거나 습진 같은 거 생기잖아요. 그럴 때 바르시고 아기들은 엉덩이나 Y존 같은데 피부 습진, 붉어짐, 가려움 있을 때 발라주면 아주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로스용 타입보다는 같은 효과인 스프레이 타입도 있으니까 스프레이 추천드려요. 로스용은 양 조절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시카팔트 로스용 드라이 리페어는 목이나 겨드랑이 등 피부가 겹침으로 생기는 문제, 엉덩이 습진 이런 데 효과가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아벤느 시카팔트 젤. 시카팔트 젤은 간단히 얘기하면 흉터 부위를 마사지하는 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흉터를 보호하도록 젤 타입의 텍스처가 피부 흉터 부위를 필름처럼 감싸 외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재생하는 역할로 얼굴과 몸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바르는 즉시 진정 효과가 있으며 흉터의 개선은 사용 후 삼 주 후부터 나타난다고 합니다. 일 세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사용 가능한 시카 젤이에요. 하루 두 번 오 분 동안 마사지 하라고 조언하고 있고요. 흉터가 점이나 자국이 남지 않기 위해서는 햇볕 노출 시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 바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라로슈포제에 가볼게요. 시카플라스트 라인에는 마데카소사이드, 병풀 추출물, 구리, 아연, 판테놀 등이 들어있는데 시카플라스트 밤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환해지는 느낌이죠. 이건 바로 마데카소사이드의 멜라닌 색소 억제하는 효과 때문인데 판테놀 성분도 오 퍼센트나 들어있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진정, 붉은기 제거, 가려움에 아주 좋은 재생 라인입니다. 시카플라스트 밤과 젤 차이? 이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라로슈포제 공홈에서도 프랑스 라로슈포제와 같은 제품을 두고 다른 설명을 하고 있는 걸 봤는데 상세 내용은 두 제품을 먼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시카플라스트 밤 비파이브와 젤 비파이브에 공통으로 포함된 시카 성분, 마데카소사이드와 판테놀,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고 외부로부터 자극받은 피부를 편안하게 진정시켜주죠. 두 제품 모두 손상된 피부 개선과 진정, 피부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효능이지만 시카플라스트 밤 비파이브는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를 위한 온가족 진정 케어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카플라스트 젤은 피부과 시술 후 레이저, 문신 후에 오는 자극 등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두 제품의 성분의 차이를 본다면 시카플라스트 밤에는 시어 버터가 들어있어요. 젤에는 히알루론산 나트륨이 들어있는데 시카플라스트 밤의 경우 프랑스 라로슈포제 공홈에서는 자극받은 민감한 피부에 권하고 특별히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 적합하다는 언급은 없는데 한국 라로슈포제에는 적합하다고 추천하고 있네요. 하지만 인터넷 후기 등을 보면 개인차로 피부 트러블이나 여드름이 오히려 악화되는 사례도 있으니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인 경우는 처음부터 얼굴 전체에 도포해서 바르시는 건 좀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시카플라스트 젤에는 히알루론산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히알루론산 나트륨은 친수성으로 피부 세포의 수분을 끌어들이면서 피부 벗겨짐을 줄여주고 피부 염증이나 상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시술 후나 문신 후에 사용하면 적합한 제품으로 조언하고 있고요. 주의사항 볼게요. 시카플라스트 밤은 눈가를 제외한 얼굴, 몸, 입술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한국과 프랑스의 서로 다른 설명, 젤 타입이에요. 프랑스 공홈에서는 젤 타입은 눈, 입술 모두 사용을 피하라고 되어 있고 한국 라로슈포제에서는 눈, 입술 모두 사용해도 된다고 하고, 그래서 이런 시카플라스트 젤에 관한 안내를 보시고 입술에 관한 피부과 시술 받으시고 사용하실 수도 있기에 프랑스 라로슈포제에 제가 다시 확인차 라로슈포제 프랑스 공홈에 질문을 했는데 임상 테스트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입술에는 바르지 않는 것을 추천하고 있다고 하네요. 작은 차이라 할 수 있지만 서로 다른 안내를 하고 있으니 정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 있는 집에 비상용으로 갖고 있으면 좋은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포마드. 제가 요즘 개인적인 일이 좀 정신이 없어서 멍 때리다 자꾸 사고를 치는데 얼마 전 끓는 기름에 손을 데이고 문틈에 엄지손가락을 끼운 채로 문을 쾅 닫다가 이렇게 되었어요. 아, 정말 아팠어요. 바이오더마 시카비오는 일할 때 바르면 좋은 재생크림입니다. 상처나 이렇게 문틈에 낀 엄지손가락에 피가 나면서 피부가 뭉개졌는데 이럴 때도 바르면 좋고요. 특히 화상에도 효과가 좋은 cica cream이에요. 막 장난치는 연령대의 아이들이 있는 집에 응급 시카크림으로 있으면 좋을 제품이에요. 바이오더마 안탈지신이라는 특허 기술로 만들어져 피부 보습을 최적화시켜주고 피부 가려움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빠릅니다. 역시 마데카소사이드, 징크 등이 들어있어 제가 오랫동안 사용해본 개인적인 후기로는 아벤느 시카팔트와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는 붉은기를 잡아주고 피부 진정, 가려움, 뭐 일시적인 트러블에 효과가 있고요. 바이오더마 시카비오는 상처, 긁힘, 가벼운 화상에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작은
그래서 저는 화상을 입었을 때는 바로 바이오더마 시카비오를, 그리고 어느 정도 피부가 안정이 되었을 때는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을 발랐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유리아쥬 배리어덤. 유리아쥬 베리어덤이 아벤느나 라로슈포제 재생크림만큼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것 같진 않아요. 네, 유리아쥬 배리어덤 역시 가려움증, 피부과 시술 후, 문신 후 등의 자극받은 피부를 보호하는 재생크림으로 역시 판테놀, 유리아쥬 온천수, 구리, 아연 등이 들어있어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박테리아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 건조한 피부에 보습을 줍니다. 특히 유리아쥬 베리어덤은 수두 후 생기는 흉터와 가려움증에 효과적이라고 추천하고 있어요. 사용법은 깨끗이 세안하고 물기가 마르면 하루에 두 번 정도 유리아쥬 베리어덤을 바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같은 재생크림, 시카크림으로 불리고 포함된 성분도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브랜드마다 또는 제형마다 약간씩 다른 효과와 사용도를 알아보았어요. 같은 재생크림이라 하더라도 프랑스 더마 코스메틱사들의 연구소의 특허 기술, 공법, 자신들만의 노하우 등에 따라 어떤 건 특히 상처, 흉터의 효과가 좋다거나 또 어떤 제품은 피부 진정, 트러블 개선에 유난히 효과가 더 좋다거나 하는 등 약간의 차이가 보이기 때문에 재생크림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올게요. Merci! 감사합니다. À bientôt. 다음에 또 만나요.